대선일인 다음 달 삼 일 쿠팡을 포함한 대다수 택배기사가 휴무와 함께 참정권을 보장받게 됐습니다. 특히 쿠팡은 주간 배송기사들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휴무를 보장해 로켓 배송이 처음으로 일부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택배기사들도 오는 유월 삼일 대선 날 쉬게 됐습니다. 참정권 보장을 위해 택배사들이 쉬기로 한 건데요. 쿠팡도 로켓 배송 서비스 도입 이래 처음으로 주간 배송을 멈추기로 했습니다.
택배기사들도 오는 유월 삼일 대선 날 쉬게 됐습니다. 참정권 보장을 위해 택배사들이 쉬기로 한 건데요. 쿠팡도 로켓 배송 서비스 도입 이래 처음으로 주간 배송을 멈추기로 했습니다.
진짜 처음으로 쿠팡에서 이제 휴무를 가졌는데 그런 기념으로 이렇게 회식을 하게 됐는데 뭐 대표님이나 뭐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이제 회식하라고 지원도 해주시고 주는 회사 다녀가지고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모여, 모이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대표님 회식 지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팀원, 팀원들에게도, 팀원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팀원들 항상 많이 도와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뭐 할 게 없어서 항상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팀원들 사랑합니다.
네.
아, 대표님, 오늘 우리 삼 캠프 인원들 너무 많이 와가지고 기분 좋고요. 어, 이렇게 또 지원해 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로운 팀장 오늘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좋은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준호 화이팅!
네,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 우리 팀원님들 오늘 너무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그, 이렇게 힘든 와중에 일도 많이 하고 또 배송도 많이 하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더 많이 참석할 수 있는 번개 자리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오늘도 수고했고, 자, 주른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자, 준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